어서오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화면이 환해졌죠? 너무너무 예쁘죠? 예운분에서 나오는 노을분이에요. 이 노을분을 오늘 받았습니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예쁘고 환상적이고, 그리고 이 아이가 주로 이제 몇 곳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었어요. 제가 지금 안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까봐 손을 이렇게 움직여 봅니다. <laughs> 몇 곳에서만 판매되고 있었는데 드디어 우리 쏘다한테 왔고요. 더 좋은 건 할인된 금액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번이 기회예요. 정말 좋은 기회예요. 이십오 퍼센트 할인씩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 일 번 세트 아이 보시면 만, 원래는 만 팔천 원짜리죠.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근데 저희가 선보이는 금액은 개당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너무 근사하죠? 이 예쁜 아이가 만 삼천오백 원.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십일 센티미터는 조금 안 되고요. 십 점 팔 정도? 내경은 팔 점 삼 정도. 네, 팔 점 오 가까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키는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얼마나 예쁜지요. 색감이 어쩜 이래요. 하나같이 다 예뻐요. 깔끔하고. 지금 일 번으로 나온 아이는 여덟 개 세트예요. 그래서 정상가라면 십사만 사천 원이에요. 근데 세일하니까 십만 팔천 원. 삼만 육천 원이 할인된 금액인데요. 삼만 육천 원이면 이 화분 두 개가 그냥 거저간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 괜찮죠? 이런 기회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 팔천 원짜리 아이들 여덟 개 드리는데 십만 팔천 원이에요. 얼른 계산기 두들겨 보세요. 십만 팔천 원. 요 세트를 하시면 이대로 가고요. 그리고 나는 여덟 개까지 필요 없어 해서 조금 네 개나 여섯 개나 이렇게 하시면 그때는 색깔을 맞춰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수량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밖에 없기 때문에, 어, 색상은, 어, 확보하기가 어렵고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하지만 이렇게 여덟 개 하시는 분께는 딱딱 맞춰드리겠습니다. 이 유약은 똑같은 무늬로 안 나온다는 거 아시죠? 네, 다 아는 얘기입니다. 이제는 삼척동자도 다 아는 얘기. 무늬는 똑같은 게 하나도 없다는 거. 저희가 이 아이들이 막 세트가 엄청나게 많이 묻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을 다 보여드리려고요. 노랑도 이렇게 예시예요. 예시. 이 여덟 개 세트는 잊지 마세요. <laughs> 예시로 노랑도 바탕은 노랑이에요. 근데 가운데 유약 색깔은, 포인트 유약 색깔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랜덤으로 가는 거.
어떠세요? 그냥 이렇게 보면 딱 노란 화분이죠? 무늬만 달라질 수 있고요. 또 다른 색깔 어떤 거 예로 볼까요? 어, 빨강이. 빨강이도 이렇게 무늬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핑크. 핑크도 얘는 조금 더 진하고 얘는 조금 더 흐리고 그렇죠. 이게 핑크인가요? 보라인가요? <laughs> 그 어디쯤? 그렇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색깔이 바뀌었나 다시 한번 볼게요. 이 빨강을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모르겠네요.
안 바뀌었어요.
얘가 맞죠? 네, 얘였답니다. <laughs> 최대한 안 바뀌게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보라는 여기 있네요. 그럼 얘는 거의 핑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게 유약 무늬는 쓱 이렇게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 바탕 색깔로 빨강, 파랑 이렇게 지정합니다. 십만 팔천 원 세트예요. 네, 일 번에서 본 아이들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여기는 무광이에요. 토분 타입 좋아하시죠? 조금 더 통기성 좋은 거, 조금 더 숨쉬는 화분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컬러풀한 토분 타입으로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분위기 있어요. 이렇게 컬러풀하게 뽑으니까. 여기는 이름도 너무 감각적이게 느낌 있게 써 있어요. 한글이 참 신기하죠. 이렇게 써놔도 알아보고. 저는 그 반짝이는 유약이 아니면 조금 조심스러워요. <laughs> 상처 날까봐 조심스러운데 뭐 이렇게 막 다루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되도록이면 여러분 손에 가기 전까지는 최대한 상처 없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토분은요, 여러분 우리 노을분이 조금 다른 건 일반 토분은 좀 낮은 온도에서 한 번 굽거든요. 그래서 토분이 가격이 좀 저렴한 건데 요즘은 수제 토분들은 좀 정성을 더 들여서 하는지 좀 고가의 토분도 많이 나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 예운분은 더 단단하게 구워져서 벌써 흙 색깔이 다르죠. 저온에서 구우면 흙 색깔이 다르거든요. 소리도 다르고 이 소리하고 요 소리하고 요거는 이태리 화분이에요. 나름 이태리 화분. 근데 요렇게 나오죠. 그래서 얘네가 좀 더 견고한 느낌이 확실히 나죠. 이렇게 흙 색깔이 일단 달라요. 저온에서 구우면 좀 붉게 나오고 물론 흙 성질에 따라 조금씩은 다르긴 하지만 이 아이를 잡고 얘기하는 건요, 얘네를 지금 조심스럽게 올려놨기 때문에 <laughs> 빨강 보시면 이렇게 느낌 완전 다르죠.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세트 무너지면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또 노랑도 보여드릴게요. 노랑도 이렇게 얘랑 얘랑 느낌도 다르죠. 이럴 수 있습니다. 세트는 저희가 최대한 이 색깔 맞춰드리고요. 그리고 요 핑크도 또 예를 들어 한번 보여드리면 핑크가 이렇게 조금 진하게 나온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이럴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특히나 요게 할인된 금액이니까 뭐 만 삼천 원짜리 화분이다 하면 퀄리티를 살짝 포기하고 가격이 착한 거에 이렇게 매료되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퀄리티도 만 팔천 원 퀄리티 그대로면, 그대로면서 세일을 하는 거라서 이런 기회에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 사천사백 원 세트를 십만 팔천 원에 드리는 찬스. 여기 여덟 개도 십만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 안 건드리고 <laughs> 옆에 있는 아이로. <laughs> 바깥지름 십 점 오가 넘어요. 십일은 안 되고요. 그 사이. 내경은요 팔 점 삼 센티미터, 거의 팔 점 삼으로 떨어지더라고요. 키는요 팔 센티미터. 또 말씀드릴게요. 여덟 개 세트는 색깔 최대한 이렇게 맞춰드리고요. 필요하신 수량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만 삼천오백 원 계단가로 수량 말씀하시면 되고요. 대신 색상은 랜덤으로 갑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아, 이 아이 보고 처음에 너무 놀랐어요. 완전 작품이죠. 너무 예뻐요. 다리랑 안쪽도 보시고요. 요거 완전 깔끔하게 깔끔하게 <laughs> 약간 더 롱분 타입이고요. 날씬하고 또 자리 조금이라도 덜 차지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아이 이쁠 것 같아요. 멋있습니다. 아주 색깔이 이렇게 예술일까요? 이 아이도 만 팔천 원짜리예요. 이 색깔도 보여드릴까요? 아, 여긴 정말 예쁜 꽃 색깔들이 그냥 이름도 진짜 이쁘죠. 이름도 잘 지으시고 이 사인도 진짜 이쁜 것 같고 이렇게 홀딱 반했네요. 특히나 할인된 금액이니까 더 이쁘네요. <laughs> 이 아이도 만 팔천 원짜리. 여기가 십 점 오 센티미터 그 정도 되네요. 내경은 팔 센티미터. 키는 키가 좀 크니까 지름이 앞에 아이보다 조금 작네요. 키는 구 센티미터예요. 아, 그렇군요. 키는 구 센티미터. 여기는 일곱 개가 세트인데요. 일곱 개 세트는 정상가는 십이만 육천 원이에요. 오늘 할인가 삼만 천오백 원이 할인된 금액 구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삼만 천오백 원이 할인됐어요. 와, 요거 좀 다른 패턴 없나요? 여기는요, 일곱 개 하시는 분들은 요 색깔 딱 맞춰 드릴게요. 뭐 여기 디자인은 조금 다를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런데 이제 또 원하는 수량이 몇 개 안 된다, 전 세 개요, 전 다섯 개요 하시는 분들은 빨강은 이렇게 섞여갈 수도 있어요. 물론 이게 갈 수도 있는데 혹시 이런 아이가 들어갈 수도 있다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뭐 초록도 조금 유약이 달라질 수도 있고요. 이 정도입니다. 이 아이들 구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이건 이미 할인된 금액이니까 뒤에 오백 원 괜찮나요? 이거 아니고요. 구만 사천오백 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보세요. 토분 타입도 너무 괜찮죠? 무광이에요, 무광. 무광 아이들은 음, 뭐랄까 이렇게 막 쌈박하게 산뜻한 느낌은 없지만 좀 더 분위기 있고, 제가 분위기 있단 말 좋아하죠. 분위기 있는 게 좋죠. 분위기 있고 조금 더 뭐랄까 정감도 많이 가면서, 아 제가 이걸 워낙 이렇게 조심조심 하니까 혹시 여러분도 걱정하실까 봐 조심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이렇게 막 비벼도 되고 이렇게 막 서로 부딪혀도 되는데, 이제 저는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깔끔한 상태로 보내고 싶어서 그러는 거고, 또 판매는 하고 있지만 이건 제 화분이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의 화분이기 때문에 함부로 다루지 않는 의미로 그렇게 만지는 거예요. 그리고 요 앞전에 그 토분 타입의 어떤 화분이 서로 약간 이염된다 이런 얘기가 있던 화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조심하는데, 이 아이는요, 그 유약칠만 안 했지 두 번 구운 거 맞습니다. 똑같이 두 번 구워서 흙 색깔도 이렇게 환하게 나오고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는 조심하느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난 진짜 통풍 잘 되는 화분이 좋아, 난 토분을 쓰고 싶은데 예쁜 토분이 없어 하시는 분들은 바로 요 노을분 토분 타입 하시면 되는 겁니다. 색깔도 진짜, 아유 진짜 오늘 계속 진짜 진짜 하다 끝날 것 같은데 <laughs> 십 점 오 센티미터, 작은 건 십 점 오 나오고요. 조금 큰 건 십 점 팔 정도 되더라고요. 내경은 팔 점 삼 센티미터 정도요. 요것도 약간씩 차이 나요. 여기는 구 센티미터, 또 여기 보시면 팔 점 이, 팔 점 삼, 뭐 이 정도죠. 뭐 구워서 나오니까 조금은 차이가 날 수 있고요. 육안으로는 똑같아 보이고요. <laughs> 같은 애만 계속 돌렸어요. 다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너무 이뻐요, 다. 진짜 랜덤으로 받으셔도 누구 하나 어, 요거는 별로야 하는 애가 없어요. 까망도 너무 예뻐서 하고 싶고요. 저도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다육이는 포화 상태고 놓을 자리는 없고, 그런데 화분이 이렇게 예쁘면 갑자기 없던 다육 욕심이 또 생기면서 초보처럼 마음이 설레이지요. <laughs> 제가 큰 대품은 없는데 작은 걸 좋아해서 우리 예운분 만 이천 원짜리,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요런 사이즈 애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량은 진짜 엄청나요. <laughs> 제가 전에 천 개까지 세다가 말았는데 천일이백 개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얼핏 보면 요거밖에 없네, 오래 한 사람 치고 이러시거든요. 근데 사실은 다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다육이 시작하시면요, 남들보다 더 많이 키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화분도 이렇게 딱 요 정도 사이즈가 풀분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사이즈가 참 좋더라고요. 여기 구만 사천오백 원 세트입니다. 네, 멋짐이 두 배가 된 느낌입니다. 사이즈가 좀 커졌죠. 확실히 크니까 색감 표현이 훨씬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와, 제가 영상에서 가끔 보였던 이렇게 보라색빛 나는 스웨터 있었죠. 그 몸통 패턴이랑 <laughs> 너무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자마자 어 이거 내 옷인데 <laughs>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색감 너무 예쁘고요. 뱅뱅 돌려봤자 다 예뻐요. 앞뒤가 굳이 없어요. 직인이 있다고 거기를 꼭 앞으로 안 놓으셔도 되니까. 이거 보실까요? 어우, 여기서 제가 몇 개를 딱 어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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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는 꼭 가져야 돼. <laughs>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또 선입견이 생기실까봐 알려드리진 않겠습니다. 그건 어차피 제 취향이니까. <laughs> 내경 보시면요. 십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이 십 점 오고요. 키는요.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되네요. 네, 거의 십인가 봐요. 네, 그렇네요. 십이에요. 십이고요. 오, 짙은 요 그린 색깔. 음. 다음 말은 생략. 음, 음. 어머, 이것도 보세요. 이, 이런 색깔, 이게 연두라고 해야 될까요? 풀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색깔의 핑크 노랑을 감이 정말 쉽지 않은 조합이거든요. 근데 하니까 멋있잖아요. 우리가 그림이나 이런 것도 너무 판에 박히게 그리거나 색칠도 너무 비슷비슷한 색깔, 내가 익숙한 색깔 막 이러는데 이런 게 진짜 좀 패션을 안다면 옷도 좀 이렇게 입어야 되는데, 그쵸? 그래요. 훨씬 멋스러울 것 같은데 쉽지가 않습니다. 이 아이들은요, 정상가는 이만 원짜리 아이예요. 이만 원짜리 아이인데 오늘 할인가 해보니까 만 오천 원이에요. 계단가가 만 오천 원. 음, 낮게 구매하시는 분들 도움 되시라고 낮게 금액 알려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지금 이거 세트 여덟 개를 묶었죠. 여덟 개 묶은 건 정상가 십육만 원이고요. 할인해서 드리는 금액은 십이만 원이에요. 사만 원이나 할인된 금액. 어, 말씀드리면서 또 쉬는 시간에 얘는 또 뱅뱅 돌려볼게요. 너무 멋있으니까. 사만 원이나 할인된 금액 십이만 원에 여덟 개를 드리니까 이럴 때 하셔야 사만 원을 버는 거죠. <laughs> 사만 원도 벌면서 멋진 화분도 품고, 아 진짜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또 분갈이도 해야 되고 하니까 너무 괜찮습니다. 원하시는 수량으로 구매하시는 분은 색깔은 랜덤으로 갑니다. 세트 하시는 분들 일단 요대로 딱 맞춰 드려 보겠습니다. 요 세트는 십이만 원이에요. 여기는 또 무광 타입이에요. 눈치채셨겠지만 노을분은 유광과 무광 똑같은 아이들 딱 반반씩 나와요. <laughs> 그래서 무광에 있는 디자인이 유광에 없거나 이러지 않고 유광에 있는 건 무광에 반드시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수량은 딱 맞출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예쁜 무광 오늘 꼭 품어야지 하시는 분들은 조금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기법을 정확히 알진 못하지만 정말 손이 많이 간 타입이에요. 알려드릴 순 없어요. 저는 눈치는 챘거든요. 손이 굉장히 많이 갔다고 눈치는 딱 챘는데, 그리고 알 것 같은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약간 이게 기업의 <laughs> 비밀이지 않을까. 또 이것도 노하우고 방법일 수 있기 때문에 설명은 못 드리지만 손이 진짜 많이 갔네요. 십 점 오 센티미터의 내경, 키는요 십 센티미터요. 여기도 십 점 사, 십 점 오, 십 점 삼은 없는 것 같았는데 제가 지금 몇 개를 재봤거든요. 그런 사이즈고요. 사이즈 좋아요. 뭐 주먹 쑥 들어가고요. 우리 풀분은 쳐주지도 않아서 <laughs> 어디 도망가고 없나 본데 여기 있네요. 이렇게 확실히 크지요? 이런 아이를 평소에는 어, 노을분 어디 매장에서 봤는데 너무 예쁜데 가격이 어, 그렇던데요 이러시는 분, 사실은 이거 세일 안 해도 요거 이만 원이면요, 아 진짜 괜찮은 금액입니다. 괜찮은 금액인데 오늘 세일해서 개단가가 만 오천 원이니까 얼마나 좋아요. 가까운 지인들한테 노을분 들어올 거야 얘기했더니 어 그럼 내, 내 거 몇 개만 빼놔줘 막 이러시는 분들 계셨어요. 그리고 노을분 사진으로 또 아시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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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놔줘, 그런 거 안 합니다. <laughs> 저희는 무조건 구독자님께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 먼저 하고, 그리고 매장에 찾아오시면 그 다음에 가져가실 수 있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노을분뿐 아니라 우리 설화분도 그랬고요. 일단 저희가 데려오는 아이들은 방송에 먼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쁜 거 다 나갔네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노을분은 거의 다 똑같기 때문에 더 예쁜 거 덜 예쁜 거 없어요. 완전히 이렇게 분위기 있고 멋스럽고 그쵸? 사만 원 할인된 금액 십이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와우, 화려합니다. 이 아이들은요 이만 사천 원짜리, 정상가가 이만 사천 원짜리고요. 할인된 금액 오늘은 만 팔천 원에 가는 거죠. 만 팔천 원으로 계산하면 개단가가 육천 원 차이가 나죠. 한 개당 육천 원 차이가 납니다. 절대 이 세트에 연연하지, 연연하지 마시고요. 저희는 이거 색깔 다 보여드리느라고 이렇게 있는 색깔 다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수량 말씀하시면 어, 대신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왜냐면 뭐 세 개, 네 개, 뭐 다섯 개입니다 이러신 분들 다 색깔을요 일일이 못 맞춰드려요. 저희가, 저희도 퇴근을 해야 되니까 재고 있는 거 봐가지고 이렇게 맞춰드려요. 근데 막 밤에 전화 주셔서 요 색깔 있나요? 요 색깔 있나요? 하시면 그거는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아시죠? 저희가 랜덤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상황은 특히 이렇게 할인하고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줄 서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제가 소문은 크게는 안 냈지만 <laughs> 이렇게 살짝살짝 소문을 내놔서 그런 분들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일단 내가 예쁜 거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트 내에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일단 할인도 많이 되니까 그것도 유념하시고요. 요거 세트 정상가가 이십일만 육천 원이에요. 아홉 개거든요. 아홉 개가 이십일만 육천 원이요. 그런데 할인하면요, 오만 사천 원이나 떨어집니다. 그래서 십육만 이천 원 세트. 뭐 몇 개만 고르시지 않고 그냥 요대로 다 하셔도 십육만 이천 원, 오만 사천 원의 혜택을 보시는 거죠. 키 보시면요, 십일 센티미터 넘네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지름은 십이 센티미터인데요. 또 이 아이들이 사이즈 차이가 영 점 오 정도 차이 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게 왜 그런가 했더니 전을, 전에다가 여기를 조금 더 살집을 주고 살린 건 사이즈가 영 점 오 정도 올라가고요. 이렇게 슬림하고 날씬하게 좀 뺀 건 살을 좀 깎았죠. 이렇게 뺀 건 영 점 오가 작더라고요. 그 정도 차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늘 외치는 멘트 있죠. 영 점 오는 애교입니다. 그 정도의 차이. 이렇게 눈으로 보여드릴까요? 십이 센티미터, 여기가 십일 점 오가 살짝 넘어요. 요 정도의 차이 있습니다. 핑크색도 어우 강렬하니 예쁘고요. 요 카키 느낌 나는 풀 색깔, 요 색깔도 예쁘고요. 제가 오늘 조금 진행을 천천히 하고 설명을 길게 드리고 있죠. 노을분을 처음 선보이는 거기도 하고 여기를 이제 색깔을 몽창몽창 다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평소에 하듯이 막 이십 번까지 번호가 있지 않아요. 선택의 폭을 넓혀드리려고 전부 다 보여드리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고 있어서 오늘은 번호는 조금 간단하게 가면서 우리 노을분 설명은 좀 더 자세히 드려보려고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라이브 켰던 사람이라면 이제 노을분 같은 경우는 라이브로 딱 하면 딱 좋은데 저희가 아직 시도를 안 했고요. <laughs> 좀 소심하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답니다. 이십일만 육천 원 세트를 십육만 이천 원에 가져가는 찬스를 잡으세요. 물론 개별 판매됩니다. 개별 금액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네, 여기는 또 무광 화분이에요. 어, 제가 아까부터 토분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드렸지만 이건 두 번 구운 거니까 엄밀히 말하면 토분은 아니에요. 아주 단단하게 잘 구워진 겁니다. 토분처럼 약하지 않고요. 단단하게 잘 구워져 있고 이 색깔도 말씀은 안 드렸지만 여러 기법을 써서 공 많이 들인 화분이에요. <laughs> 이 아이도 이만 사천 원짜리, 오늘은 만 팔천 원이요. 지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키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이것도 약간씩의 차이는 있고요.
어, 눈썰미 좋으신 분 중에 제대로 찾아보신 분 계신가 모르겠네요. 지금 보시면 요런 아이들은 아래쪽 다리를 짙은색 유약으로 표현했죠. 그런가 하면 요런 아이는 이 몸체 색깔 이대로 있어요. 이것도 종종 섞여 있더라고요. 같은 연두빛인데 이게 조금 진하고 여긴 좀 더 노란빛이고, 그쵸? 그런데 얘는 이렇게 발려 있어요. 얘 이렇게 발려 있고 그럴 수 있다는 거 알려드렸습니다. 여기 또 핑크가 왔는데요. 핑크도 이럴 수 있어요, 여러분. 사이즈는 같은 아이 맞습니다. 이제 제가 손 놓는 위치에 따라 이렇게 다른 거고 굽이 이렇게 차이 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요 아이들도 이만 사천 원짜리가 오늘은 만 팔천 원 개별 판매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수량 말씀하시고요. 여덟 개죠. 십구만 이천 원 세트를 십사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 처음 접해보는 노을분 어떠셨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너무 환상적으로 예뻐요. 지금 이렇게 영상은 찍고 있지만 제 머릿속에는 어, 쟤한테는 뭘 심지? 쟤한테는 뭘 심지? 막 이게 고민 때문에 머리가 복잡복잡해요. 여러분도 설레임 가득한 시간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해요. 오늘도 쏘다화분, 내일도 쏘다화분.